얘 표정 관리가 안 되는구만. 예.
아니, 아침 해달라고 해서 이거까지 뽑았는데 이거 봐. 엄청 귀여워, 얘나. 네네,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이렇게 원래 들어가는 거거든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양념장도 원래 들어가는데 뺐고요. 예.
양념 하시려면 그 단지에 양념 있습니다.
아, 네네.
해장국.
어, 냄새 좋은데? 어. 여기 조금 들어가 있는데 더, 넣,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어도 된다고.
이게 뭐야?
그거 왜 넣어?
이거 뭔데?
반찬이지, 그걸 왜 넣어?
느래매. 느라 그랬어, 저기서.
어? 그거 넣으라고 그랬다고?
어, 원래 넣는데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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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섞어서. 맞아, 맞아, 여보.
근데 왜 계속 엄마랑만 앉는 거야?
근데 김치 살짝 넣어도 될 것 같은데, 여보?
응.
난 아빠랑
아, 조금씩 넣어봐. <laughs> 맛보면서.
난 아빠랑 난 아빠랑 앉고 싶은데.
얘는 엄마랑 저거 먹어야지.
아빠랑 앉아.
음, 음. 엄마, 내 생일이야.
아, 그러네.
이쪽에도.
음.
까꿍. 근데 이거 뭐라고 떠 있는 거야?
엔, 안젤레? 엔젤도 아니고 안젤레야? 뭔가 좀 이상하게 적혀 있는데?
요건?
똑같아.
아빠 이거 뭐라는 거야?
아, 감사합니다.
아, 얘는 좋겠다.
음.
<laughs>